이제 인도 역사, 이제 근대사가 복잡하게 돌아갔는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천칠백오십칠 년에 플라시 전투라고 해서 동인도 회사가 벵갈 지방을 이제 복속을 시켜서 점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전체 인도를 무력으로 정복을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게 한 백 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천팔백오십칠 년에 소위 여러분들이 아시는 세포이 항쟁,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큰 이제 봉기가 이제 터지죠.
세포이 항쟁. 네.
그렇게 하면서 이 사람들이 아, 우리가 하나의 민족인가? 하는 걸 이제 처음으로 깨닫게 돼요.
음.
그 전에는 우리가 하나의 민족인지를 서로 잘 몰랐어요.
처음이군요. 음.
동인도 회사가 이제 들어와서 벵갈에서 싸울 때는 다른 사람들은 같이 싸우려고 하지도 않고, 예, 그래서 벵갈을 이제 이기고 난 뒤에 그 사람들을 군인으로 용병으로 삼아서 이제 밑에 마이소르나 뭐 하이드라바드나 이렇게 이제 치러 갈 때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렇죠. 남의 동네 일이었으니까. 음.
그러니까 같은 민족이란 개념이 없었으니까.
없던. 음.
그러다가 한 백 년 지나고 나니까 어, 우리가 같은 민족인 모양이네.
음.
자들이 우리를 하나로 취급을 해가지고 핍박을 하니까 수탈을 하고.
어. 오히려 그거에 따른 이제 반작용으로 이제 민족의식이 만들어진 거군요, 보면은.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음. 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어, 이제 드디어 시원한 바람이 이제 불고 아주 정말 본격적인 가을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만 저희가 계속 공부할 거는 공부해야겠죠. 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인도 이야기 오늘도 이광수 교수님 모셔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요즘에 아주 활동이 활발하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어, 저희 지구본 연구소 말고도 다른 곳에서 교수님을 뵀다는 어, 제보가 이어지고 <laughs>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최근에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인도의 이제 힌두 극우주의 뭐 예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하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뭐 민족의용단 뭐 그다음에 이런 활동들 그다음에 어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모습인데 이 세력이 어떻게 지금 수십 년 동안 살아남아서 결국 지금의 인도를 이제 집권한 세력의 배후가 됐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여기에 대한 좀 자세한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제 워낙에 이제 인도 역사, 이제 근대사가 복잡하게 돌아갔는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천칠백오십칠 년에 플라시 전투라고 해서 이제 동인도 회사가 벵갈 지방을 이제 복속을 시켜서 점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전체 인도를 어, 무력으로 정복을 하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게 한 백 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천팔백오십칠 년에 소위 여러분들이 아시는 세포이 항쟁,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큰 이제, 어, 봉기가 이제 터지죠.
세포이 항쟁. 네.
그렇게 하면서 이 사람들이 아, 우리가 하나의 민족인가? 하는 걸 이제 처음으로 깨닫게 돼요.
음. 그때가 처음이군요.
그 전에는, 그 전에는 우리가 하나의 민족인지를 서로 잘 몰랐어요.
네. 음, 요 동네, 우리 동네 사람들 요렇게 모이고.
어, 자기들끼리만 했으니까 동인도 회사가 이제 들어와서 벵갈에서 싸울 때는 다른 사람들은 같이 싸우려고 하지도 않고, 예, 그래서 벵갈을 이제 이기고 난 뒤에 그 사람들을 군인으로 용병으로 삼아서 이제 밑에 마이소르나 뭐 하이드라바드나 이렇게 이제 치러 갈 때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예. 그렇죠. 남의 동네 일이었으니까. 음.
그러니까 같은 민족이란 개념이 없었으니까.
없었, 음.
그러다가 한 백 년 지나고 나니까 어, 우리가 같은 민족인 모양이네.
음.
자들이 우리를 하나로 취급을 해가지고 핍박을 하니까 수탈을 하고.
어. 오히려 그거에 따른 이제 반작용으로 이제 민족의식이 만들어지는 거군요, 보면은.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천팔백오십칠 년에 이제 그게 어, 그런 게 서서히 이제 일어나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천팔백팔십오 년에 인도 최초의 최근까지 이제 인도 여당이었던 인도 국민회의, Indian National Congress, 어, 이게 이제 천팔백팔십오 년에 만들어지죠.
국민회의. 네네. 야, 십구 세기 정당이군요, 보면은.
그럼요. 아주 오래된 정당이에요. <laughs> 근데 영국이 이걸 막 만들으라고 이렇게 시키거든요.
어, 왜요?
왜냐하면 구심점이 있으면 통제하기가 쉬워요.
예. 아, 걔랑만 대화해서 뭐 걔를 어떻게 구워 삼던, 예, 음, 대표가 있어야 이제 통치가 가능하다.
예, 예, 예. 통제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예. 그럼요.
음.
그러니까 대표가 없는 여러 사람들이 있으면 통제가 안 되거든요.
아, 아프간 같은 나라겠군요, 보면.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음.
저쪽에 제국 식민주의 시대 때 뭐 저 남, 남태평양에 있는 여러 섬들, 예.
예.
대표 족장이 없는, 없는 사회.
없는 섬들, 예.
예. 그건 아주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소위 세이프티 밸브란 말을 씁니다. 이 사람들이, 영국 사람들이. 세이프티 밸브, 안전 밸브.
음.
안전 밸브를 이렇게, 이렇게 이제 꺾는 거예요.
예, 예.
혹시 또 터져버릴지 모르니까.
터지 모르니까.
그래서 대표들을 주로 이제 친영파, 영국에 유학했던 사람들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이제 만들려고 자꾸 이제 이렇게 하죠.
음. 네네. 아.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Indian National Congress예요.
국민회의 연원이 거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영국하고 친하게 지내자는 쪽이에요. 인도는 대부분이 영국하고 친하게 지내자는 쪽이거든요. 우리하고는 전적으로 다릅니다.
음.
우리는 친일 그러면 매국이잖아요.
네.
근데 영국은 친영 그러면 매국이 아니에요.
음.
매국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친하게 이제 지내서 자꾸 건의하고 이렇게 소극적으로.
예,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뭐, 예, 조금씩 조금씩 들어주라고.
뭐 들어 조금씩 조금씩 들어주고 보면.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아, 이게 성과가 안 나는 거예요. 영국 사람들이 안 들어주는 거예요.
음.
그 작은 건의조차도. 그래서 제도, 제도 변화죠. 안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크게 영국 사람들하고 싸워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음, 한판 붙어야 된다.
예. 그 사람들 중에 작은 일파가, 그러면 우리가 하나로 똘똘 뭉쳐야 되는데, 이 나라를 하나로 똘똘 뭉치려면 뭐가 있냐.
음. 음.
아.
이 나라는 소위 말해서 저 학생님 잘 아시겠지만 유럽식의 어떤 그 민족주의, 국민주의, 네이션, 이런 그런 내셔널리즘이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뭐 베스트팔렌 조약 같은 게 있, 뭐 있지도 않았으니까 보면은
예. 예, 예, 예. 그런 게 있으면 이게 이제 하나의 정치 시민, 예, 시민 정치 공동체로 이제 부르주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어, 그럼 뭘 하나를 만들어야 되고 그래서 힌두를 중심으로 하나를 만들어요.
공동체로서요. 예.
그래서 힌두 민족주의가 됩니다.
힌두민족주의. 그러니까 영국하고 한판 붙어보자라는 거를 음.
근데, 예, 그런데 우리가 덩치를 좀 키우자.
네네.
그래서 그러면 무엇을 기준으로 하나로 만들래? 그래서 그러면은 제일 큰 공통점이 힌두교다. 그래서 힌두로 하자.
음.
그러다 보니까 이 힌두 민족주의는 A라고 하면 non A가 돼야 돼요. A가 있으면 A가 아닌 것이
그렇죠. 아닌 것들을 걸러내야 A가 나오는 거죠, 보면.
그러는 거죠. 이게 종교니까.
예. 네.
그래서 힌두 민족주의는 이슬람이 아닌 반 이슬람을 모토로 걸고 나오는 거예요.
음. 아. 또 원래 또 무굴 제국이 또 이슬람이었으니까.
예, 그거하고는 좀 관계는 없는데, 관계는 없는데, 어쨌든 우리 힌두, 우리 힌두라는 것을 이제 만들어내려면 이슬람이 아닌 우리 힌두로 나가야 자꾸 우리 힌두가 되고 무갈 제국이 자꾸 핍박했다는 식으로 우리 과거를 핍박했다는 식으로 만들어 가야 감동, 감정이 이렇게 살아나는 거거든요.
음. 좀 다, 음, 네네. 어떻든 간에. 음. 네. 아, 이 서사를 또 그런 식으로 만들었군요, 보면은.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깜짝 놀래죠. Indian National Congress 쪽에서는 어 이제 쳐다보지도 않지만 그런 짓 하지 마라. 지금 다 똘똘 뭉쳐서 가야 되는데 무슨 소리냐.
음.
응? 힌두 무슬림이 어디 가냐 이 사람들아. 다, 다 같이 다 인도인데.
다 인, 인도, 다 인도지. 예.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서는 무슨 소리냐, 그게 아니다.
음.
이슬람은 인도가 아니다.
어.
예, 그래서 인도의 힌두다라고 해서 힌두 중심으로 이제 해 나가자고 하는 거거든요.
정체성은 힌두다.
그러니까 이제 영국은 그걸 보고 서서히 이렇게 이제 divide and rule을 하죠.
영국이, 제- 영국이 제일 잘하는 걸 드디어 이제 할 수, 예.
아, 제일 잘하죠. 예, 그 이제 자꾸 이렇게 이제 분열시켜가지고 이제 감정을 이렇게 부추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즈음에 뭐 이전에도 말씀을 몇 번 들은 것 같기도 한데 역사 왜곡을 이제 하면서 인도의 과거는 찬란했던 힌두 시대, 그 다음에 지금은 영국 시대, 그 가운데는 완전히 이제 소위 개망, 폭망했다고 하는, 근데 그건 이슬람 시대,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예. 음.
그러니까 힌두들은 저 자들이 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는 정말 개망했네.
쟤네들 쫓아내서 우리가 다시 영광을, 음.
쫓아내야 되네. 우리 영광을 되찾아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네네.
그래서 그 사람들 이슬람에 대해서 반발을 하는 세력들이 점차 커져가요.
음.
그러니까 민족운동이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안에서는 두 종교 공동체 간의 갈등이 또 커져요.
갈등이 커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묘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음.
민족운동이 별로 안 커지면 이것도 커지질 않는데 민족운동이 커지면 힌두 공동체주의가 커지니까 민족운동이 커지는 거거든요.
음. 그렇겠네요.
그렇잖아요.
예예.
마땅한 게 우리, 우리 같은 민족 정신이 없으니까.
그렇네요.
그러면 힌두 공동체주의, 힌두 민족주의가 커지면 자연히 이슬람은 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공격적인 어떻게 모습이 점점 강해지겠군요.
아니, 힌두 민족주의라는 것은 반이슬람 민족주의니까.
음.
그래서 이제 갈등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세력이 천구백칠 년도에 무슬림들이 이제 자기들도 이제 하나를 뭐 만들자 해가지고 무슬림 리그를 만들어요.
예예. 무슬림 리그. 아, 그, 그게 그렇게 해서 결정이 됐군요, 보면은.
예. 예, 그럼 이제 무서운지 자기들도 무서우니까 만들자.
예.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미 이제 갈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음, 천구백칠 년부터.
칠 년에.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십오 년에 바로 이 세력이 나타납니다. 이제 민족의용단 바로 직전이에요.
예.
힌두 마하사바라고 하는 힌두 대회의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제 최초의 정당이거든요.
음.
힌두 민족주의 정당.
네네.
그 이후에 천구백이십오 년에 알에스에스, 라슈트리아 스와얌 세박 상그라고 하는, 라슈트리아는 이제 국민 혹은 민족, 그러니까 이제 민족이라고 번역하는 게 맞죠.
예. 음. 상그라고. 예예. 국민, 네네.
스와얌 세박, 그러니까 어, 자원봉사. 예, 그러니까 이제 자원봉사로 저도 처음에 번역을 했는데, 그러니까 자꾸 자원봉사 하니까 무슨 뭐 좀 우리 저, 예, 부산국제영화제 무슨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나서.
자원봉사. 예. <laughs> 봉사다, 봉사활동한, 예.
의용, 우리, 우리, 우리로 치면 의용단 할 때 의용, 그 다음에 상거, 이것은 이제 진짜 우리말 그대로 단체 단위거든요.
의용. 단, 단체. 음.
그래서 민족의용단이라고 번역한 강력한 힌두 신정 국가를 세우는 것을 목표로 한, 철저하게 반이슬람을 목표로 한 세력이 등장을 합니다.
예. 음.
간디 네루 쪽하고 사이가 안 좋죠.
정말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안 좋죠.
예.
세속 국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꾸 이쪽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딴지를 거니까 이제 보면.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결국에 나중에 간디를 암살을 하죠.
예.
예.
그게 천구백사십팔 년인가요? 보면은 그렇죠.
예, 예, 예.
예.
나라는 쪼개지고 난 이미 쪼개져 버렸는데 그래도 부, 붙이려고 간디가 이제 파키스탄 간다고 그러니까 어딜 가기는 어딜 가냐고 이제, 이제 쏴버리거든요.
음. 그럼 당연히 이제 이 단체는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테러 단체 뭐 해가지고, 예.
그렇죠. 예.
우리 요즘 같았으면은 완전히 박살을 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네루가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주 그냥 종교라고 그러면 아주 그냥 학을 띄죠.
예. <laughs> 예, 학을 띈다고.
그래서 종교에, 하여간 종교의 지으자도 꺼내지 마라.
네.
우리나라는 하여간 새 인도는 종교는 말 꺼내지 마라. 그래서 이제 종교 말을 이제 못 꺼내죠. 주를 나눌 때도 종교로도 못 나누고.
그렇죠.
그리고 이 알에스에스를 토대로 한 당, 잔상이라고 하는데 이 당을 정당 해산을 시킵니다.
예. 오, 아주 그냥 초강수를.
활동 금지를 시켜요. 예, 활동 금지를 시키는데 이 네루하고 같이 있는 사람들이 어, 몇 개의 이제 부류가 있는데 네루는 사회주의자 쪽에 가깝고 간디는 전통, 전통 민족주의, 통합 민족주의에 가깝고, 그 다음에 힌두 민족주의에 가까운 사람들도 있어요.
음. 네네. 그렇죠. 있었겠죠. 사실 이제 다 국민회의라는 게 여러 집단의 이제 예, 뭐 빅텐트죠.
있어요. 예, 예. 예, 여러, 진짜 콩그레스니까. 예, 예, 그래서 여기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소위 내무부 장관, 우리로 치면 내무상, 내무부 장관 하는, 어, 사르다르, 어, 파텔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음. 파텔. 예, 예.
파텔. 예, 발라바이 파텔이라고 하는 사람이 네루하고 제일 친한 사람이에요.
음.
정말 동지예요.
네네.
근데 이 양반이 전체 국가 nation building 행정, 그러니까 주 나누고 그 다음에 저 princely state 전부 다 통합시키고 이런 걸 전부 자기가 다 하는 사람이에요.
아. 정말 나라를 만들었군요, 보면은.
예, 이 사람이 이제 가서 만나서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하고 또 뒤에서 또 뒤통수 치고 탱크 몰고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해서 막 협박도 하고 이제 사람들 그냥 모아서 하나의 연방제를 만든 사람이거든요.
음. 어, 대, 대단한 분이신데요, 보면.
예, 근데 이 사람이 그쪽 사람들하고 가까워요.
예. 아.
그러니까 알에스에스 쪽하고 심정적으로는 자기도 힌두 민족주의니까.
가까워.
그런데 자들은 너무 심해.
음. 음, 꼴통이야.
예, 예, 너무 심해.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막 네루한테 가가지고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해가지고 한 일 년 반, 이 년 있다가 정당 해산을 이제 어, 뭐, 예, 취소를 하죠.
음. 아, 취소를 다시.
조건이 있다. 정당은 하, 정치는 하지 마라.
아, 공식 정당은 정당 안 된다.
안 된다. 예, 그러나 활동은 해라.
음.
민족주의 활동은 해라.
음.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했던 게 사십칠 년도 국가가 만들어질 때 이제 이쪽에 있는 무슬림들은 파키스탄으로 건너갔잖아요.
네네.
파키스탄에 있는 힌두들은 이쪽으로 건너왔잖아요.
그렇죠. 서로 안 죽으려고 이제 보면 필사적으로.
어, 그리고 막 자기 대저택, 뭐 공장, 무슨 뭐 어마어마한 사업자 다 버리고 보따리 지금 째고 가지고 내려, 내려왔잖아요.
정말 우리, 우리 여기 육이오 때 모습이지 않습니까?
똑같잖아요.
예.
예. 그래 이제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을 도와준 사람들이 알에스에스예요.
음, 정말 말 그대로 우리는 힌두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을 우리 같은 민족 정신으로, 예, 정말로 순수한, 어, 하여간 진짜 보수죠, 보수.
음. 네.
예, 자, 보수주의자들. 그래서 우리 동포 해서 막 어마어마하게 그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그것에 감동을 받죠.
눈물, 눈물나게 감동받았을 것 같아요.
예, 예.
저라도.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인도에 막 여러 군데, 델리에 여러 군데 이제 막 피난민, 난민촌을 만들어, 우리 이제 거제 수용소 같은 그런 난민촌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사는데 막 그 사람들이 가서 도와주고 막 그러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그 동포애를 발휘를 해가지고 엄청나게 그 이제 세력을 넓히죠. 그 사람들이 철저하게 반이슬람일 거 아니에요.
네네.
내려온 사람들이
그렇죠. 이슬람 때문에 모든 걸 잃고 내려간, 예.
다 잃었으니까. 그 사람들이 결국에 사십칠 년, 팔 년부터 해가지고 오십칠, 육십칠, 한 칠십 년, 한 이삼십 년 지나고 난 뒤에는 델리의 경제권을 다 잡아요.
상권, 상권을 뭐 우리 예전에 이제 북에서 내려오셨던 분들이 독한 정말 독, 독종이라고 불리면서 이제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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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리, 델리뿐만이 아니에요.
음.
거기서 이제 배 타고 넘어오면 구자라트로 내려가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파키스탄 카티아로 반도라고 이렇게 귀같이 생긴 데 있어요. 그러니까 신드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라호르로 건너오면 델리가 나오지만 배 타고 이렇게 건너오면 바다 쪽으로 나와가지고 구자라트 모디가 주 수상이었던 구자라트가 나온단 말이에요.
델리, 예. 배 타고 밑으로 내려오면 네. 구자라트, 예, 예.
조금만 더, 조금이 아니지만 더 내려가면 이제 뭄바이가 나와요. 그러니까 요 선까지 영향을 받는 거예요.
뭄바이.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피난민들이 반이슬람을 가지고 힌두 정신을 가지고 내려와서 앙심을 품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경제권을 쥔 사람들이 주로 이제 세력을 델리도 있고 구자라트, 마하라슈트라 이제 이런 데가 이제 있다는 거죠.
예. 델리도 있고. 음. 그 교수님께서 여러 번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마하라슈트라가 이제 보면은 상당히 이제 그래서 이제 반이슬람 정서가 이제 강한 곳이다.
예. 예. 아, 강하죠. 아주 강하죠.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지도에서 한번 찾아보니까 이 마하라슈트라가 그 저희가 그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데칸 고원 뭐 이렇게 있는 예, 그쪽 지역이더라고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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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실 텐데 이 마하라슈트라는 동네가 이제 보니까 경제 규모 되게 경제 규모도 일 등, 뭐, 예, 인구, 인구도 보면은 전체 그 인도 스물아홉 개 주인가요?
그러죠. 제, 예.
거기서 한 이 등.
음, 예, 예.
뭐 아주 이제 큰. 그래서 왜 이렇게 큰가 봤더니 그 가운데 이제 뭄바이가 딱.
뭄바이가 있죠, 뭄바이가. 예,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그래서 조금 이 마하라슈트라를 이렇게 쭉 보고 이제 뭄바이를 보다 보니까 저는 깜짝 놀란 게 인도 중앙은행이 델리에 있는 게 아니고 뭄바이에 있더라고요.
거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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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아, 명실상부한 경제 수도, 인도의 경제 수도.
경제 수도죠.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뭐 저도 예전에 몇 번 말씀드렸지만 뭐 발리우드 뭐 이런 영화들도 보면 델리가 아니고 다, 다 뭄바이고.
예, 예, 예. 뭄바이고, 예.
그러니까 이 지역에 그러면은 이 이렇게 반 이슬람 정서로 똘똘 뭉친, 뭉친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살게 된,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경제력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Indian National Congress가 만들어진 것도 뭄바이였어요.
음, 결성된 곳도, 음, 네.
결성된 그 자체가. 예. 그러니까 그건 무슨 말이냐면 영국의 동인도 회사를 거쳐서 들어오면서 영국의 근대화를 가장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꼴까타, 뭄바이, 첸나이 이렇게 세 도시거든요.
콜카타, 뭄바이, 음, 네네.
거기는 완전히 영국을 긍정적으로 생각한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천팔백오십칠 년 소위 세포의 항쟁이라는 데 참여하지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뭄바이에서는 소위 말해서 인도 국민회의의 파워가 크죠. 칠십 년대 넘어서까지는.
음,
팔십 년대까지는 거의 인도 국민회의 판이에요.
독점, 음,
예. 그런데 그 아래 그 저변에 깔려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아까 말한 분단 이런 것도 있지만 피난도 있지만 마라타라고 한 세력이 있어요.
네. 네. 마라타, 마라타.
예. 그게 뭐냐면 동인도 회사가 천칠백오십칠 년부터 들어와가지고 한 바퀴 삥 돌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인도 토착세로 싸우잖아요.
네. 네네. 네, 예.
그때 제일로 강력하게 싸웠던, 가장 잘 싸웠던, 그래서 거의 동인도 회사를 완전히 쫓아내기 직전까지 갔던, 그래서 심지어는 델리까지 다, 다 영토로 확보를 하고, 그러니까 무갈 제국을 죽이지만 않지,
음. 밀어, 음. 음. 아주 그냥 막강한 세력이 있었군요, 보면.
예, 어마어마한 세력, 거의 대부분 차지했던 세력으로 성장을 했던 세력이 마, 마라타예요.
마라타.
예, 그, 그게, 그 정신이 원래 이 사람들은 힌두주의를 원하는 것은 아니에요.
어.
이슬람을 쫓아내자라고 하는 힌두주의를 내건 적은 없습니다. 이건 논쟁이 많은데, 어, 적어도 교과서 수준에만 말을 하면 힌두주의를 내건 적은 없는데 무갈하고 아주, 아주 적대적 관계죠.
네. 음, 그러니까 무갈 제국에 어떻게 보면 우리 아주 강력한 적, 예, 저항 세력이다 보니까 그러한 기조가 분명히 있었겠군요.
강력한 저항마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무갈을 자꾸 이슬람, 이슬람, 이슬람을 만드니까 이 사람들을 농민 세력으로 봐야 되는데 반이슬람 세력으로 자꾸 역사학자들이 보는 거예요.
음,
특히 영국인들이 그렇게 보기 시작을 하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마라타 이 영토 내에서는 반이슬람 정서가 상당히 커요.
음,
역사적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반이슬람 세력이 커지니까 어, 그 저변에는 근대화를 해서 근대화라고 하는 그 친영주의자에서 Indian National Congress 쪽도 정서도 있지만 아주 작은 쪽에 반이슬람 정서도 상당히 흐르고 있었다.
예. 네네. 그러니까 면면이 흘러내려. 음. 이 동네는 그럼 당연히 말도 이제 따로 공용어.
아, 당연히 따로죠. 예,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저변에 있던 그런 흐름들이 이제 민족주의라는 것들을 만나면서 이제 더 공식화되는 이제 그런 모습을 걷기 시작했다.
예. 예.
그렇게 볼, 예.
그런데 이제 그때에 뭄바이가 독립을 막 해가지고 사실상 가장 큰 도시잖아요.
도시, 예, 예.
가장 큰 도시. 지금도 마찬가지고, 지금 마찬가지고 가장 큰 도시인데 칠십 년대 들어가면서 칠십일 년도에 방글라데시가 독립을 하잖아요.
지금도, 네. 동파키스탄에서 이제 독립을 하죠.
예, 예, 독립을 하잖아요.
예.
그때 이제 사십칠 년도부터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동파키스탄에서 이제 피난 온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칠십일 년도에 방글라데시 전쟁 때문에 피난 내려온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피나선, 예. 예, 예.
그 사람들이 꼴까따로 흡수가 돼서 도시 기능을 마비시키기도 하지만 그 사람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뭄바이까지 와요.
네. 음, 콜카타에서 쭉 육로로 해서,
꼴까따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육로로 해서 이제 어떻게 해서 오겠죠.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그러니까 일자리를 찾아서 마땅한 데가 없으니까.
음. 그렇겠죠. 대도시에 가면 그래도 뭔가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
예, 그때 마하라슈트라 뭄바이의 저변에 흐르는 민족주의자들, 이 사람들이 세력이 커지기 시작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슬람 반대, 예, 이슬람 반대, 그 다음에 순수한 우리 마하라슈트라를 지켜야 되는데 왜 자들이 와가지고, 예, 왜 자꾸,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인도는 하나의 거대한 국민국가라고 하는 인식이 적었어요.
네. 아, 외지인들이 자꾸 들어와가지고 내 동네 사람들끼리.
예, 우리 마하라슈트라가 우선인데, 그리고 그때는 구자라트하고 마하라슈트라가 막 갈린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음.
그전에는 그 봄베이 관구 하나였거든요.
네네.
그래서 꼴까따 쪽에 대한 반감, 이슬람에 대한 반감, 못 사는 사람들에 대한 반감,
음. 그렇죠. 들어왔을 테니까 다 또 못 살고.
예, 예.
예.
그런 게 상당히 많이 있었던 지역이 뭄바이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지역이 그러면 결국은 이제 극우민족주의의 온상이 이제 됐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보통 될 것 같고, 그때 이제 보면은 그 뭐 유명한 인물, 뭐 이끌었던 이런 인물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예. 예. 지금 마하라슈트라의 주 정부를 시브세나가 비제이피하고 시브세나하고 아마 연립정부일 것 같은데, 뭐 계속 뭐 십, 한 팔십 년대 후반 이후로는 하고 있는데, 시브세나를 만드는 타크레이라고 하는 사람도 어, 그쪽 사람이고, 또 그 외에도 많이 있어요.
예. 예, 타케레이. 예.
거의 그, 그쪽에 하여간 극우주의자들은 전부 다 마하라슈트라 출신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슬람 세력에서 우리는 옛날서부터 저항했고, 어, 그래서 큰 왕국을 이뤘고, 그러니까 우리도 계속 그 바-, 받쳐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런 흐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제가 이렇게 지도를 찾아보니까 여기 곳곳에 이제 보면은 쉬바지라는 이름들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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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공원도 있고 역도 있고, 이게 이제 또 민족, 예.
그 사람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마라타라고 하는 세력을 창건한 사람이에요.
네. 아, 쉬바지라고 하는 사-,
시바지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쉬브세나라고 하는, 그러니까 세나라고 하는 것은 산스크리트로 이제 군대라는 뜻이거든요.
네네. 군대.
그러면 쉬브세나라는 것은 쉬바의 군대, 시바지를 이제 쉬, 지는 빼고 쉬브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시바, 아. 아. 음.
그래서 그 정도로 시바지를 민족적 영웅으로 치는 사람이죠.
네네. 아.
무갈 제국하고 싸웠, 예, 싸워서, 예.
무갈제국 싸웠던, 음. 그러다 보니 이제 아주 딱 상징, 상징적인 존재군요, 보면은.
전부 시바지. 예. 예. 그 빅토리아 역도 최근에 그 사람들이 이름을 바꿨죠.
아, 그, 그, 그 빅토리아 역이 쉬바지 역인, 아.
예, 예, 예. 그 지금 시바지 역으로 뭐 이름은 상당히 긴데, 어, 센트럴 스테이션, 그 뭐 세계적인 문화유산 아닙니까?
네, 예. 예, 예. 왜 문화유산 유네스코.
예, 예, 예. 뭐 어마어마한 건축물이잖아요.
아, 아, 예, 예.
그것도 뭐 시바지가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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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션으로 바꿨어요.
음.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게 외지인에 대한 반감, 뭐 경제적인 상황, 그다음에 민족주의, 옛날 면면이 내려오던 이런 것들이 막 복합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마하라슈트라라는 곳이 이제 지금은 그 힌두 민족주의의 이제 제일 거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발전을 했거든요.
예. 예. 음. 예. 그 바로 위에 모디가 수상을 했던 구자라트도 마찬가지죠.
보면 구자라트. 음,
그러니까 구자라트도 어 이제 피난하고 관계가 있고 그 섬유 산업이 주로 나중에 또 이야기가 되겠습니다만은 그런 사람들을 또 이제 이슬람 무슬림들이 또 가지고 있고 어 반감도 많고 한 게 이제 나, 나중에 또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네, 예, 예. 음.
이천이 년도에 큰 사건으로 터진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 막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쫓아 올라가다 보면 다 그런 배경들, 그다음에 지역적인 어떤 또 공통의 뿌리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올 수밖에 없겠군요, 보면은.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그동안에 이제 여러 차례 이야기 나왔던 이제 민족의용단, 그다음에 이제 마하라슈트라 뭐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좀 자세하게 이제 다뤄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보다 보면 우리는 이제 뭄바이하고 이제 마하라슈트라 이런 것들을 뭐 전혀 다른 동네처럼 이제 생각을 하는데 지도를 놓고 사실 강-, 찾아보면은 그냥 한 동네 이고, 아, 그럴 법하다. 또 역사를 알면 또 여러 가지 그런 흐름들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는 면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에 이제 여러 차례 이야기 나왔던, 어, 민족의용단과 마하라슈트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해봤고요. 어, 여기에 대해서 또 보면 앞으로 계속 이어질 또 정치적인 또 배경이 또 여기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어질 것 같은데, 네, 다음번에 다시 또 설명을 해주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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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어, 여러 차례 궁금해하셨던 민족의용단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여기에 어떤 지역적 거점이라고 하는 마하라슈트라가, 어, 과거 무굴 제국과, 어, 쌍벽을 이뤘던 마-, 마라타 왕국이라는 또 별도의 하나의 세력이었다라는 사실을 알면서 우리는 인도에 대한 또 좀 지식의 저변을 좀 넓혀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보다 보면 언젠가 인도를 있는 그대로 좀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엔 이어서 계속 인도의 어떤 힌두 민족주의와 관련되는 그 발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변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 거기에 대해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는 재무제표와 용어들, 친절한 투자 멘토 사경인 마스터가 매주 새로운 콘텐츠로 알기 쉽게 설명해드립니다. 재무제표 분석과 포트폴리오 구성,
뭐 양대 재무제표라고 그러면 대차대조표랑 손익계산서가 있거든요.
매수 매도 방법,
이때 사는 게 좋겠네. 이렇게 사면 좋겠다. 근데 이렇게 살려면 뭘 해야 되냐면요. 나머지 삼분의 일은 놔둬봅니다. 어디까지 가는지.
실전 투자 팁까지 알려드립니다. 오직 삼프로 멤버십에서만 만나실 수 있습니다.